오늘의 요리는 무엇이죠?
비프 스테이크요.
소고기 스테이크인가요, 그러면?
네.
역시 신미선 셰프님의 요리는 요리빛이 곱네요.
네.
와, 이 고기랑 이 고기랑 색깔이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?
왜 그럴까요?
심 셰프님이 셰프님이니까 아시겠죠? 셰프님 왜 그런가요?
잠깐만, 이거 너무 그런가?
와우, 제가 재밌는 맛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있는 고기가 일로 순간이동을 했어요. 와우, 판타스틱.